최근에 이집트에 저 원전공사 받으신 거, 그 수출 계약하신 거 있으시죠? 우리가 이게 저 이 차 측 건설이죠. 우리는 뭔가요?
예?
우리가 하는 거는 뭡니까?
팔십여 동의 건물을 짓는 거가 있고요.
예, 주로 이제 건설과 관련된 게 많죠.
그다음에 그 다음에 건설하고 그다음에 설비가 많이 있습니다.
이 차 측, 그러니까 이 차 측 건설 사업이잖아요.
이 차 측 건설 건물도 있고요.
예.
설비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일 차 측이라고 하는 거는 원자로와 관련된 것들이죠.
맞습니다. 노형입니다.
예, 그렇죠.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 차 측 건설을 그 유일한 단독 협상 대상자로 결정된 게 언제인가요?
그게 이천이십 년인가 이십일 년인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이십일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.
작년 십이월 달이죠.
예, 예.
예, 그렇습니다. 산업적 차원에서 수출하는 거는 뭐 여야가 없고 정권과 무관하게 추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게 에너지 관련해서 좀 이념화되고 정치 아젠다 되는 바람에 저는 좀 합리적 대화가 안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좀 있습니다. 국내에서 원자력을 짓지 않는데, 않으면서 수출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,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우리나라가 지금 원자력 의존도가 전체 전력에서 의존도 비중으로 봤을 때 전 세계에서 몇 위 정도 합니까? 아니, 한 삼, 사 위 안에는 들어가죠.
또 미국도 저희와 비슷한 수준 삼, 사 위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 저희가 한 이십, 한 칠, 팔 퍼센트 지금 와 있습니다.
그 정도 될 겁니다. 예, 그, 그 정도 될 겁니다.
예. 예.
이 정도면 원자력 의존도를 할 만큼 한 나라 아닌가요?
예, 뭐 현재로서는 저희가, 어, 국내 에너지 이제 전체 공급의, 어, 수요에 비해서
이게 자꾸 딴 말씀 하지 마시고요.
예.
답변을, 그 정확하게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좀 주시죠.
아, 제 생각에 원자력이 더 필요하냐 안 하냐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저희가, 어, 전력 수요라든지 뭐 정계화 과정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자꾸 다른 말씀 하셔서, 예, 더 이상 안 묻겠습니다. 이번에 그 기본 계획에서도 원자력을 좀 늘리는 걸로 하셨잖아요. 이게 수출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. 태양광 관련해서 뭐 한화큐셀 이런 회사들이 전 세계 선두 기업이죠.
예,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 다음에 뭐 삼강이나 씨에스윈드 이런 회사들은 풍력과 관련해서 세계적인 또 선두 기업이죠.
뭐 세계적이라기보다는 하여튼 상당한 수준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, 어, 맞습니다.
뭐 일, 이 위 하는 나라, 회사들입니다.
예, 그런 기업입니다.
예. 근데 이 회사, 이 회사들이 우리나라가 태양광이 거의 없고 풍력도 거의 안 할 때 이런 위치에 이미 가 있었습니다. 미국이 옛날에 원전 사고가 난 이후에 원전을 몇 개 건설했습니까?
추가 건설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 스리마일섬이 사고가 난 지가 한 몇 년 정도 됩니까?
그래서 그게 한, 지금 한 십 년이 훨씬 넘은 것 같은데요.
십 년 훨씬 넘었죠.
예, 예.
한, 그게 칠십 몇 년도 사, 사고일 겁니다.
원전들을 계속 가동하기 위해서 지금 재정을 이제 투입하고 있고, 아, 그런 새로운 원전에 대한 시각은 어, 발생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두, 두 개 지었다가 경제성 때문에 안 하고 그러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미국을 원천 기술에서 하지만 자기 나라에는 안 지어요. 그래서
아마 최근 에너지 환경이 바뀌면 제 생각에 그 부분은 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좀 동향이 있습니다.
그 바뀌면이라는 그 과정으로 해서 이야기했다고 아까 답변 안 하시던데, 그거는 지금 수십 년간의 연혁이 보여주고 있잖아요.
지금 저, 예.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에너지 충격을 받고 있고 지금 유럽의 지역에서도 상당히 원전에 대한 관심이 많이 오른 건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
그거 전쟁 작년에 일어났는데 그걸 가지고 지금 수십 년 된 이야기에다가 적용을 시키면 됩니까? 지금 우리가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특별하게 비중을 이번에도 기본계획에 안 높이셨던데 상공회의소에서 나온 자료입니다. 우리나라 배터, 배터리 제조업체가 백 퍼센트 사용 그 재생에너지를 써야 된다고 하는 그런 압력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써놓은 내용입니다. 이 내용 꼭 한번 보십시오. 재생에너지의 인프라 확충이
재, 재생에너지를 저희가 어, 의도적으로 줄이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. 재생에너지하고 원전은 이번에 같이 가야 된다는 게 저희 방향이고요. 알이백에 대해서도 저희가 상당히 이제 그 고려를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.